좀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는데요. 스피치에서의 여유는 언제 생길 것 같으세요?
웃을 때.
웃을 때.
아, 웃을 때 나 여유 안 생겨요. 웃으면 더 긴장돼.
더 긴장돼?
어, 나도 웃으면 그냥 거기서 끝, 끝나야 돼.
어, 막 경련이 와요.
그럼 노래는 언제 여유가 생겨요? 노래는 언제 여유 있게 부를 수 있어요?
내가 완벽히 숙지를 하고 있을 때.
그렇지, 똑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말도 연습한 만큼 잘해요. 똑같아요, 노래랑. 적당히 긴장된다고요, 사람이. 근데 연습을 많이 하면 설레임으로 바뀌어요.
음.
근데 그 긴장이 연습을 하나도 안 하면 뭘로 갈까요? 두려움으로 바뀌어요.
음.
그래서 내가 두려우면서 하느냐, 잘할 수 있을 것 같아, 이런 설레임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거죠. 그래서 저도 한 시간짜리다 그러면 에이포 용지로 한 열네 장 정도 나와요. 완벽히 내 마음이 이해될 때까지 다 외워버려요. 그리고 나서 말하듯이 편안하게 얘기하는 리허설을 그냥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옷걸이를 다 세워놔요, 나는. 그 옷걸이를 보면서 막 말해요. 이렇게 옷걸이 안에 내 말이 파고들 때까지.
아.
그러다 보면요, 막 웃기는 얘기하면 옷걸이가 막 웃다가 쓰러져요.
어, 진짜요?
아니, 믿거나 말거나인데 그런 느낌이 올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하는 거죠.
그러니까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하시면 실제로 강의를 하실 때 사람, 관객분들이 옷걸이를 보인 적도 있나요?
아, 뭐, 이걸, 이걸 이렇게 진지하게 물어봐.
소리야.
지가 민망하니까 저 옆 사람
아, 그러니까,
교수님, 그러면은.
때리려는 거 봐.
그러니까 에릭 씨가 원래 저런 사람이에요?
버릇 봐.
응.